지금 온 세계가 코로나로 인해서 굉장히 힘든 상황에 또 다른 이 자연재해들이 전 세계에 이렇게 밀어닥치고 있습니다. 캐나다나 미국 또 러시아 같은 추운 곳에도 지금은 폭염이 아주 그냥 막 아주 심해서 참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폭염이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이러한 폭염 가운데서 우리가 이제 빨리 이러한 폭염이 또 사라지기를 우리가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든 폭염이든 그런 것들이 이제 사라지기 전까지 우리는 이러한 그 고통에서 이렇게 이 해를 당하지 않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시편 23편에 있는 것처럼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와 함께함이라 이렇게 했습니다. 언젠가는 코로나도 지나가고 폭염도 지나갈 것입니다. 근데 관건은 그때까지 우리가 건강하게 또 잘 살아 있어야지만이 좋은 날을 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죽는 자는 주님을 찬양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이 무서운 이런 코로나와 이런 이 폭염을 우리가 어떻게 잘 이렇게 대처해야지 우리가 이러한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고 또 속히 이러한 재앙이 벗어나게 되는지 우리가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보십시오. 본문 보시면 여기 12절 한 목소리로 한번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로부터 징벌을 받으며 주의 법으로 교훈하심을 받는 자가 복이 있나니. 예. 사실 여기 보시면 주로부터 징계를 받는 자가 복이 있다라는 말 자체가 그렇게 썩 이렇게 우리가 늘 이렇게 듣는 말이 아닙니다. 사실은 누군가로부터 징계를 받는다는 것 자체가 그 자체가 고통입니다. 근데 주로부터 징계를 받는 자가 또 그로 인해서 교훈을 받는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어차피 우리에게 지금 징계가 임했고 벌이 임했다면 주님으로부터 받는 게 낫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아닌 다른 자로부터 우리가 징계를 받으면 그 고통이 어마어마하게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전에 제가 어렸을 때 이 자녀들이 이렇게 잘못을 하면 부모들이 이 징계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이제 요즘에는 뭐 별로 막 때리는 것이 없는데 옛날에는 참 부모들이 무자비하게 때렸어요. 근데 대체적으로 보면 이제 이 아버지가 이제 이 매를 때리는 역할을 하는데, 어느 집에서는 이 어머니가 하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또 뭐 같이 사는 이모가 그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아이들은 어차피 뭐 맞아야 될 상황이라면 어머니한테 가서 맞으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어머니는 세게 안 때리거든요. 예. 그리고 때리면서도 하나하나 교훈을 하면서 때립니다. 가르치면서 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맞는 시간도 길긴 길어요. 그렇지만 천천히 맞다가 이렇게 이야기 들으면서 끝나는 거예요. 근데 아버지는 그렇지 않아요. 아버지는 뭐 교훈이고 뭐 이런 것도 없이 그냥 막 사정없이 화를 내면서 감정풀이 하듯이 때려버리니까 굉장히 아픈 거예요. 예. 우리가 어차피 지금 이 징계를 받고 있다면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는 것이 복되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근데 자꾸 하나님께서 나에게 징계를 해줬다라는 말을 한다라는 것이 왠지 하나님의 어떤 이 선하심을 가리는 것 같고, 또 뭐 내가 뭐 특별히 뭐 죄진 것 같지도 않는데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죄인이라고 취급받는 것 자체가 굉장히 부담스러우니까, 나하고는 하나님하고 관계가 이렇게 나는 좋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는다라는 것이 부담스러우니까 그 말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징계는 받고 있는 거예요. 코로나는 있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닌 어떤 다른 존재가 나에게 코로나로 징계를 주고 어떤 다른 존재가 나에게 이마 폭염이나 홍수로 고통을 준다면 이 고통은 굉장히 무섭고 클 수밖에 없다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우리는 잘 압니다. 하나님은 굉장히 자비로우신 분이고 은혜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손에 들어가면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 중에도 우리는 긍휼을 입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아닌 다른 존재가 우리를 징계한다고 한다면 그건 굉장히 무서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자연의 어떤 이 재난이 올 때 이걸 보고 자연이 했다라는 말을 하면은 굉장히 위험한 것입니다. 이건 자연으로부터 온 재앙이다 이러면 안 됩니다. 요즘에 특별히 캐나다 이렇게 이 서부와 또 미국 이 서부 쪽에 굉장히 이 폭염이 생기는데 이걸 어떻게 설명합니까? 이 열돔이라는 게 생겨가지고 이 뜨거운 열기가 한 곳에 머물러 있으니까 그곳이 덥다라는 거예요. 과학적으로 맞는 말이죠. 예.
근데 이러한 내용은 이미 성경에서 지금부터 2000년 전에 왜 이 열기가 떠나지 않고 열돔 현상으로 우리가 이 폭염을 당하는지 성경에서 이미 과학적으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7장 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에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예. 네 천사가 사방 네 이 바람을 잡아가지고 불지 못하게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여름에는 폭염이 일어나는 것이고 또 추운 겨울에는 이 뜨거운 냉기가 그냥 그대로 이렇게 막 머물러 있으니까 그곳에서 이 혹독한 이 막 추위가 떠나지 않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 보십시오. 이 바람을 주관하는 이 천사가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 바람을 주관하는 천사가 있어요. 그렇게 보면은 참 이 폭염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과학적으로만 설명하면 폭염이 바람이 안 불어서 폭염이 생긴다. 맞긴 맞아요. 근데 그것만 설명하는 것은 전부가 아니잖아요. 이전에는 바람이 불었는데 왜 지금은 안 부냐라는 거예요. 그것은 설명을 못 하는 거예요. 예. 뭐 대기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돌아가고 있었는데 왜 지금은 안 돌아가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과학이 과학적으로 말하지만 굉장히 거기에는 허점이 많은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정확하게 맞아요. 다 전반적으로 맞는 거예요. 그래, 바람을 붙잡아서 지금 폭염이 생기는데 그 바람을 붙잡는 천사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천사가 붙잡으면 한 달, 두 달, 세 달도 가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이제 그만 바람이 이제 불게 해라 그러면 폭염은 사라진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이해가 됩니까? 전부가 다 이해가 되는 거예요. 성경으로 이해를 하면. 그러니까 전염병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코로나가 중국 우한에서 이미 박쥐 실험을 하다가 생겼다라고 말합니다. 뭐 아직도 이미 검증은 끝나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그것이 만일 맞는 말이라면, 근데 왜 해필이면 우한 실험 그곳에서 이렇게, 그곳에서만 이렇게 무서운 박테리아가, 바이러스가 생기고, 다른 곳에서도 동물 실험 많이 하는데 왜 그런 곳은 안 생기냐라는 거죠. 그리고 과학이 더 설명 못하는 것은, 아니 뭐 이미 생겼다고 한들 그게 왜 계속해서 이렇게 안 떠나고 머무르고 있냐라는 거예요. 그건 어떻게 설명하냐고요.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은 아주 우리가 이해가 잘 되게 잘 설명해 주십니다. 다윗이 군인이 될 자를 알아보는 인구조사를 해가지고 이 군인의 힘으로 이렇게 나라를 어떻게 해보겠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굉장히 진노하신 겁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갓 선지자를 다윗에게 보내서 이렇게 말합니다. 혹 3년 기근이든지 혹 내가 석 달을 적군에게 패하여 적군의 칼에 쫓길 일이든지 혹 여호와의 칼 곧 전염병이 사흘 동안 이 땅에 유행하며 여호와의 천사가 이스라엘 온 지경을 멸할 일이든지 택하라. 내가 무슨 말로, 그러니까 갓 선지자가 이제 하나님께 어떻게 대답할지를 다윗 왕이 결정하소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주 지혜로운 말이었습니다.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의 손에 빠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손에 빠지기를 원합니다. 왜 이런 말을 했냐 그러면 그 앞에 보면 석 달 동안 쫓기든지 또 3년 동안 기근이 일어나든지, 여기서는 그냥 평범하게 이렇게 갓 선지자가 이야기했는데 이 전염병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 여호와의 칼, 전염병을 보고 여호와의 칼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여호와의 칼, 곧 전염병이 이렇게 사흘 동안 이렇게 온 이스라엘에 유행하게 하든지 이것을 택하라 할 때 다윗은 아, 내가 하나님의 손에 빠지는 것이 훨씬 더 이렇게 유리하다. 훨씬 더 어차피 내가 이렇게 받아야 될 그러한 이 징벌을 가장 이렇게 적게 받고 끝낼 것이다라는 걸 알았던 것입니다. 이 믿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징벌을 받는 게 훨씬 더 편하고 좋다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그만큼 선하고 자비하신 분이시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역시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하신 대로 이 전염병을 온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내리니까 이마 7만 명이나 하루아침에 죽습니다. 7만 명. 그 당시 인구가 그렇게 많지 않았을 때 7만 명은 굉장한 것입니다. 근데 이제 더 인구가 많은 예루살렘으로 이 천사가 와서 이 전염병을 이렇게 퍼뜨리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는 아, 이제는 족하다. 이제 그만둬라. 하나님은 자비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이제 더 이상 이게 퍼지지 못하고 이렇게 끝나게 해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정말로 이 다윗의 이 지혜를 배워야 됩니다. 물론 이마 전염병이 아닌 다른 것은 하나님께서 관여 안 한다는 게 아니지만 어쨌든 하나님이 가장 직접적으로 관여한다라고 믿는, 그러니까 여호와의 칼이라고 생각하는 이 전염병을 내가 인정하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에 내가 우리나라와 내 자신을 이렇게 맡기겠다. 이러한 자세와 태도가 결국은 가장 약하게 징벌을 받고 끝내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내용은 이마 욥기에서도 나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가장 큰 고통을 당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욥이라고 말합니다. 욥은 진짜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받았잖아요. 자기 자녀도 다 죽고 가축도 죽고 종도 죽고 모든 재산도 잃어버리고 나중에는 심지어 자기 몸까지도 그냥 완전히 이렇게 망신창이가 돼가지고 그냥 이 죽는 것이 더 훨씬 더 이렇게 편하고 좋은 그러한 지경에까지 이르렀습니다. 이럴 때 욥이 살아남기 위해서 굉장히 지혜로운 방법을 하나 쓰는데 그게 뭐냐 그러면 이 재앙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다라는 고백을 계속합니다. 근데 이 고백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본인에게 있어서는 엄청난 부담이 되는 겁니다. 왜 그런지 아시죠? 친구들이 딱 그 이야기 들으면 그래, 하나님이 너에게 재앙을 내렸다라는 것은 그러면 너가 죄를 지었다라는 말 아니냐. 그래서 너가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회개하라. 이렇게 친구들이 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욥은 실질적으로 그렇게까지 죄인은 아니고 분명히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합니까? 욥만큼 정직하고 온전해서 하나님을 경외해서 악을 떠난 자가 없고 악에서 분명히 떠난 자라고 했어요. 그리고 자기도 그걸 알고 다 아는데 자기 보고 이렇게 자꾸 이 악에서 떠나고 회개하라 그러니까 욥은 굉장히 고통을 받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재앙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는 말을 욥은 굉장히 담대하게 이야기합니다. 욥기 6장 4절에 전능자의 화살이 내게 박힘에 나의 영이 그 독을 마셨나니 하나님의 두려움이 나를 엄습하여 치는구나. 욥기 16장 12, 13절에 내가 평안하였더니 그가 나를 꺾으심에 내 목을 잡아 나를 부서뜨리시며 나를 세워 과녁을 삼으시고 그의 화살들이 사방에서 날아와 사정없이 나를 쏘므로 그는 내 콩팥들을 꿰뚫고 그는 내 쓸개가 땅에 흘러나오게 하시는구나. 완전히 하나님이 자기를 향해서 그냥 활을 쏴서 이건 온 몸이 피로 범벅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마음도 굉장히 고통스럽다라는 것입니다. 왜 이런 고백을 욥이 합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재앙을 내리신다라는 걸 인정을 해야지만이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조금이라도 빨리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에 들어가는 것이 훨씬 더 낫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병이 생겼다든지 아니면 다른 사람이 나에게 이런 재앙을 준다든지 뭐 다른 쪽에서 이 재앙을 자기가 받는다고 생각하면 이 문제가 더 꼬이고 더 복잡해지고 해결하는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분이시고 지금이라도 언제든지 모든 것들을 다 이렇게 그치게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많으시고 선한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걸로 인해서 자기는 굉장히 고통이 됩니다. 친구들이 너는 그러니까 죄인이 아니냐 이런 말을 들어야 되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정말 엉망이구나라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늘 사랑받고 있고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늘 이렇게 칭찬받는 좋은 사람입니다. 이 말하고 싶은데 누구나 모든 하나님의 백성은 그 말을 하고 싶고 그 말 듣고 싶은데 욥같이 하나님 경외했던 사람이 하나님의 욥을 향해서 집중적으로 화살을 쏜다고 하니 그런 고백을 한다라는 것은 욥에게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말이고 힘든 말입니다. 그래도 욥은 그 말을 한 거예요. 또 그게 사실이기 때문에 사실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이마 사탄을 시켜서 욥의 재산을 뺏었고 하나님께서 사탄을 시켜서 그의 몸에 병을 주신 거기 때문에 그게 정확한 팩트예요. 팩트니까 또 그걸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마 유일신입니다. 여러분, 유일신이라는 말을 잘 이해해야 되는데, 성부, 성자, 성령, 우리는 삼위의 하나님을 믿는데 또 왜 유일신이냐? 그것은 이 성부, 성자, 성령이 완전히 하나가 돼가지고 모든 일을 함께 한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좀 이해하려면 이 다른 종교의 이 신들을 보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뭐 인도의 힌두교 같은 데서는 뭐 신이 많지만 대표적인 신이 셋입니다. 하나는 이 파괴의 신이라고 하는 여기 시바 신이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보호하는 비누스 신, 지켜주고 보호하는 비누스 신이 있고, 천지를 창조한다는 이 브라마 신이 있습니다. 이 세 신이 이 세상을 이렇게 지배하고 이끌어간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 진짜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은 이 창조는 누가 맡기고, 창조는 성부 하나님이 하고, 보호는 성령 하나님이 하고, 또 파괴는 성자 하나님이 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우리를 보호하고 인도하실 때도 성부, 성자, 성령 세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징벌하시고 파기하시고 우리를 이렇게 멸하실 때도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같이 하시는 거예요. 같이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복만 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화도 온다라는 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에 대한 정확한 믿음의 고백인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 하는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 이것은 예수님 믿고 정말 이제 막 믿은 사람이라도 그렇게 고백해야 되는데, 예수님 믿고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에게 이미 복은 주시는 분이시지만 하나님은 나에게 화를 주시는 분은 아니야, 이렇게 만일 생각을 하고 또 그런 식으로 고백을 한다면 그건 정말로 믿음의 이미 기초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를 향해서 이렇게 축복해 줄 수 있는 그러한 더 이렇게 이 자비를 베풀어 줄 수 있는 믿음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이 있어야지만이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도 하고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를 어려움에서 건져주시는 거예요. 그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말씀대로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나름대로 이렇게 이 뭔가 하나님에 대해서 상상을 해가지고 인도의 그러한 그 신처럼 파괴를 담당하는 신 따로 있고, 이 창조를 담당하는 신이 따로 있고, 보호하고 지켜주시는 분이 따로 있는 걸로 생각을 해서 정말로 자기가 믿는 하나님은 뭐 어떤 사람은 창조의 하나님만 믿고 어떤 하나님은 축복해주는 하나님만 믿고 뭐 이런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정말 이 온 천지를 이렇게 다 다스리시는 분이에요. 하늘과 땅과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분이신데, 우리 하나님을 이렇게 성경에서 이렇게 설명하실 때 아주 특이한 것이 하나 있는데, 하나님의 눈은 불꽃 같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불꽃 같다. 불꽃 같다는 말은 어두움에서 불을 비치기 때문에 어둠이 없다라는 거예요. 보지 못하는 곳이 없다라는 거예요. 나아가서 하나님 곁에 있는 이미 천사들이 설명할 때 눈이 아주 많이 달려있는 것으로 표현합니다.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 안과 뒤와 주변이 눈이 가득하다라는 거예요. 이건 뭘 말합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다 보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다 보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손으로 다 이렇게 행하신다라는 거예요. 저게 나쁘면 그거에 대해서 징벌을 하고, 그게 좋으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축복하신다라는 거예요.
다 보고 있어요. 능력이 많아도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면 어떤 조치를 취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옛날에 이 대통령이 이 눈이 이렇게 가리우고 자기에게 측근들에 의해서 귀가 가리우면 나라를 위해서 일을 못하는 거예요. 백성들이 뭘 원하는지 듣지도 못하고 백성들이 고통을 당하는 어려움이 뭔지 보지를 못하니까 일을 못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결코 그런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불꽃 같은 눈을 갖고 계시고 이 주변에 있는 이 하나님을 이렇게 수종드는 그러한 이 천사들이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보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삶에 하나님께서는 관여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 가장 기본적인 고백, 하나님께서 일을 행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뭘 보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행하셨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시인하는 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이 해야 될 그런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해야 될 일은 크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하나님께서 좋은 일을 행하시면 하나님 앞에 그 모든 것에 대해서 감사합니다라고 이야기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불행한 일을 행하시면 하나님께서 이것을 행하셨습니다 하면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구하는 일을 해야 됩니다. 간단하게 한 말씀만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우리가 이 좋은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시면 우리도 이렇게 고백해야 됩니다. 시편 104편 10절 11절에 시편 기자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샘들을 골짜기에서 솟아나게 하시고 산 사이에 흐르게 하사 각종 들짐승에게 마시게 하시리니 들나귀들도 해갈합니다. 아주 자연스러운 것인데 여기 앞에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샘물 골짜기에서 나게 하셔서 그 물로 나귀들을 또 곡식들을 이렇게 먹이십니다. 여러분, 그 고백을 꼭 해야 됩니다. 하고 계십니까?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믿음이 없다 그러시는 거예요, 우리 보고. 또 14, 15절에 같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하나님이 가축을 위한 풀과 사람을 위한 채소를 자라게 하시며 땅에서 먹을 것이 나게 하셔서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포도주와 사람의 얼굴을 윤택하게 하는 기름과 사람의 마음을 힘있게 하는 양식을 주셨도다. 우리가 눈에 보고 이렇게 우리가 좋은 일이 생기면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라고 반드시 고백해야 되는 거예요. 뭐 감사라는 것이 특별한 게 아닙니다. 나에게 내가 기도해가지고 뭐 나에게 갑자기 뭐 좋은 일이 생겼을 때만 감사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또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무서운 심판을 내리고 재난을 내리신 것도 또 인정을 해야 됩니다. 시편 107편 33절 34절에 이렇게 시편 기자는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는 강이 변하여 광야가 되게 하시고 샘이 변하여 마른 땅이 되게 하시며 주님의 주님이 악으로 말미암아 옥토가 변하여 염전이 되게 하신다. 예. 이 좋은 땅들이 이 소금 땅으로 하나님께서 만드신다는 거예요. 이것도 하나님께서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을 좋은 분으로만 알면 이건 하나님을 부분으로밖에 모르고 그건 온전한 하나님이 아니고, 이 좋은 하나님만 알면 무엇이 문제가 생기냐 그러면 우리가 가져야 될 가장 최고의 지혜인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혜는 얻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알지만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식이 없으면 그건 정말로 이 하나님으로부터 이 지혜롭다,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은혜 받지 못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올 여름에 이제 폭염이 시작돼서 이제 지금 한참 이제 시작이 돼서 언제 끝날지 모르겠습니다. 또 코로나도 코로나19라고 하잖아요. 코로나가. 그러면 19라는 말이 뭐예요? 2019년에 시작됐다라는 거예요. 벌써 19년, 20년, 21년도 벌써 이제 반 이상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안 끝납니까? 정말로 이 코로나는 제가 봤을 때 빨리, 아주 빨리 끝낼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었는데 그걸 전 세계의 사람들이 놓쳐버렸어요. 그게 뭐냐 그러면 코로나가 유행을 어느 나라에서 이렇게 가장 많이 하고 많이 죽었냐 그러면 사실은 중국도 중국이지만 이탈리아에서 사람들이 무지막지하게, 뭐 중국이야 뭐 의료시설이 뭐 부족하다 그런다 그러지만 이탈리아는 선진국이에요. 그때 막 죽어나갈 때 이탈리아가 어떤 나라입니까? 전 세계에 이 카톨릭의 이 수장이 있는 로마, 이 바티칸이 있는데요. 거기서 이 교황이 한마디만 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이탈리아에 이렇게 지금 이 코로나를 내려주셔갖고 이렇게 지금 하루에도 수천 명씩 죽어갑니다. 이 말만 했으면 코로나 끝나는 거예요. 이탈리아에서 끝나는 거예요. 그 말을 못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것보다도 교황이 한마디 하면 전 세계가 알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니까 하나님이 자비를 베풀어 주실 거 아니에요. 그걸 못하니까 이제 코로나가 영국으로 가는데 영국에서도 못하는 거예요. 그 기독교 국가도. 이 세계로 이제 완전히 퍼져나가 버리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그것을 뭐 정말로 좀 하셔야 되는데 못하는 거 아니에요. 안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끝날 기미가 안 보일 수밖에 없는 것이고 더 심해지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은 굉장히 자비하신 분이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행하셨다라고 하면 하나님은 자기 자신의 자비를 드러내고 싶어 하시는 분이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행하셨다 그러면 하나님이 알아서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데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아닌 다른 존재가 뭔가 하든지 뭐 자연적으로 생겼다든지 뭐 누가 뭐 실수해서 생겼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비를 베풀어 주실 필요가 없으신 거예요. 그래서 코로나가 계속해서 끝나지 않고 계속해서 더 강화되면 강화되고 변이되면 변이가 됐지 이게 약화될 기미가 안 보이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제가 이제 이 솔로몬 기도를 대신해서 한번 제가 읽어드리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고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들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거든 나를 막론하고 있거든 한 사람이나 혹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의 마음의 재앙과 고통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며 사유하시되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의 모든 행위대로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아심이니이다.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께서 우리 조상에게 주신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항상 주를 경외하며 주의 길로 걸어가리이다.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